반갑습니다. 고추농사 일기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팔월 이십일 날 정식한 꽈리고추 멀칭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위에 새로 신설한 하우스는 오늘 퇴비를 흩이고 있습니다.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앞으로 로타리 작업이랑 기비 작업을 하여 시월 중순쯤 정식할 예정입니다. 이 농장은 여름에 유월 십일자 정식했다가 갑작스러운 폭우로 인하여 침수되어서 다시 로타리를 작업하고 다시 모종을 심었습니다. 고추 농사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한 번씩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몇 년 전부터 영상을 올리고 있지만은 이번 작기 고추가 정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문의사항이나 기비를 어떤 제품을 쓰고 있는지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